강을 책처럼 읽을 수 있다니 상상이 되시나요? 오늘은 바로 그 방법을 위대한 작가 마크 트웨인과 함께 알아보려고 합니다. 마크 트웨인에게 미시시피 강은 그냥 단순한 물줄기가 아니었어요. 살아 숨쉬고 끝도 없는 이야기를 들려주는 뭐랄까 거대한 한 권의 책이었던 거죠. 근데 만약에 그 책이 끊임없이 변하고 또 숨겨진 위험으로 가득한 그런 언어로 쓰여 있다면 어떨까요? 그 답을 찾기 위해 그의 1883년 회고록 미시시피 강의 추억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시죠. 자, 그럼 마크 트웨인이라는 위대한 작가가 탄생하기 전, 그러니까 젊은 새뮤얼 클레먼스를 만들었던 바로 그 세상으로 한번 떠나보겠습니다. 미시시피 강둑에 앉아서 저 넓은 세상을 꿈꾸던 한 소년이 있었어요. 이 소년에게 자유와 모험은요, 딱 하나의 직업으로 귀결됐습니다. 바로 증기선 도선사. 19세기에는요, 이 직업이 강의 제왕이나 다름없었어요. 외부인들이 보기에는 거의 뭐 마법사 같았다고 하죠. 하지만 그 강의 주인이 되기 위한 대가는 생각보다 혹독했습니다. 강에 대해 품고 있던 그 아름다운 환상, 그걸 전부 버려야만 했거든요. 여기서 강을 보는 두 가지 시선이 완전히 충돌하게 됩니다. 승객들은 강을 보면서 시를 떠올리고 아름다운 풍경에 감탄하잖아요. 하지만 도선사는요, 똑같은 걸 보면서 암초는 어디 있는지, 위험한 모래톱은 어디에 있는지, 그러니까 생존을 위한 신호와 위협을 읽어내야만 했던 겁니다. 이게 바로 지식의 역설 같은 거예요. 강을 완벽하게 알기 위해서 그는 강을 그저 순수하게 사랑하는 법을 포기해야만 했던 거죠.
그리고 바로 이 지점에서 그의 필명이 등장하는데 이게 정말 기가 막힙니다. 마크 트웨인이라는 이름 자체가요, 뱃사람들이 안전한 수심을 알릴 때 쓰던 바로 그 강의 언어에서 가져온 거거든요.
세월이 흘러서 남북전쟁이 모든 걸 휩쓸고 지나간 뒤에 트웨인이 강으로 돌아왔습니다. 근데 그가 마주한 강은 더 이상 예전에 알던 그 강이 아니었어요. 이건 비단 강만의 이야기가 아니라 그의 조국, 미국 전체의 이야기이기도 했죠. 전쟁이 터지고 또 새로운 기술인 철도가 등장하면서 증기선이 누리던 황금기는 서서히 막을 내리고 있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강은요, 한쪽에서는 새로운 도시들이 막 성장하고 있는데 다른 한쪽에서는 오래된 강변 마을들이 죽어가는 이 성장과 쇠퇴라는 두 가지 이야기를 동시에 들려주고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이건 트웨인이 어딜 가나 발견했던 그 시대의 모습 바로 그 자체였습니다. 자, 그렇다면 강을 읽는 법을 완벽하게 터득한 트웨인은 과연 그 기술로 무엇을 보게 되었을까요? 결국 강을 읽는 법은요, 세상을 그리고 사회를 읽는 법이 되었습니다. 표면의 단서를 보고 그 아래 숨겨진 거대한 흐름을 이해하고 또 화려한 겉모습과 진짜 실체의 차이를 꿰뚫어 보는 것.
바로 이 도선사의 기술이 작가 마크 트웨인의 가장 날카롭고 강력한 무기가 된 거죠. 어니스트 헤밍웨이가 괜히 그런 말을 한 게 아니에요. 모든 현대 미국 문학은 마크 트웨인의 허클베리 핀에서 시작됐다. 트웨인이 미국 문학의 목소리 그 자체를 창조했다고 극찬한 거죠.
하지만 그 위대한 걸작의 정신은요, 바로 여기 마크 트웨인에게 제대로 보는 법을 가르쳐준 이 미시시피 강 위에서 태어난 겁니다. 그래서 미시시피 강의 추억은 단순한 회고록이 아니에요. 미국 문학사에서 가장 예리한 관찰자 중 한 명이 어떻게 탄생했는지 그 기원을 보여주는 이야기인 거죠.
결국 트웨인의 이야기는 우리 모두에게 이런 질문을 던집니다. 우리가 매일 스쳐 지나가는 이 세상의 표면, 바로 아래에는 과연 어떤 이야기들이 숨겨져 있을까요? 그 진실을 보기 위해서 우리는 어쩌면 눈앞의 아름다운 낭만을 기꺼이 포기하고 한 걸음 더 깊이 들어갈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하는 건 아닐까요?